네, 안녕하세요. 개인방송장비 리뷰 전문 채널 오토케티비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바로 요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제조사가 텔레신이라고 음, 고프로 같은 그런 액션캠, 액션캠 액세서리, 뭐 유용한 그 호환 용품들 많이 만들어내는 제조사인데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사진 속에 이 디제이아이의 오즈모 포켓이 있죠. 근데 뭐 오즈모 포켓이 포함된 제품은 아니고요. 오즈모 포켓에 어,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브라켓 제품인데 어, 이름이 아주 귀여워요. 코알라, 코알라라고 이름이 명칭이 붙어 있습니다. 딱 보시면 코알라 새끼처럼 코알라 엄마한테 이렇게 품에 안긴 그런 모습이죠. 네, 이 제품이 어떤 뭐 그런 고가의 뭐 장비 용품이 아니기 때문에 오즈모 포켓을 갖고 계신 유저분들이라면 하나씩은 갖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필수 용품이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 요 오즈모 포켓 코알라 브라켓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포장 보시면 이렇게 박스 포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한번 언박싱 하면서 구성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뭐 단순하게 이렇게 하나의 홀더, 그 브라켓만 있는 게 아니고, 꺼내면서 말씀드릴게요. 왜 안 꺼내지는 거니 이거. 이렇게 안에 스펀지 포장이 되어 있고, 뭐 사용 설명서, 설명서 한번 쭉 읽어보시는 것도 이렇게 그림으로 사용 방법 같은 게 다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명서 한번 쭉 읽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뭐 스티커가 <laughs> 두 가지가 들어있네요. 네, 어디 냉장고나 어디 붙이시면 되고요. 뭐 이 텔레신의 의도는 어떤 촬영 장비나 어, 촬영하시는 분들이 스티커를 붙임으로 인해서 홍보를 네, 유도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내용을 보시면 요게 이 코알라 브라켓 본품이에요. 에이비에스 아주 고급, 고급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된 아주 맨질맨질한 그런 플라스틱 있죠. 네, 그렇게 제작된 코알라 브라켓 본품이고요. 음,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알라 브라켓 본품 이외에도 이렇게 실리콘 벨트랑 육각 렌치, 그리고 이거는 뭐 나사, 네, 이 육각 렌치를 통해서 돌릴 수 있는 이렇게 나사. 그래서 이렇게 구성품을 한번 정렬을 해보면 어, 브라켓 본품, 실리콘 벨트, 육각 렌치, 그리고 나사, 이렇게 네 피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구성품들 어, 중에서 얼른 설명드리고 뺄 건 뺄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이 브라켓이 위로도 올라가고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히는 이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관절이죠. 관절이 있는데 이 관절이 요 나사, 육각 렌치의 나사로 이렇게 돌아가고 반대편에는 이제 너트가 이렇게 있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좀 풀면은, 네, 좀 헐, 헐겁게 헐렁헐렁하게 펴지고 접어지고, 좀 꽉 조아주면은 그 강도가 조임력이라고 하죠. 조임력이 이제 좀 빡빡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육각 렌치고요. 혹시 이제 이 나사, 나사가 이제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나사를 잃어버릴까봐 <laughs> 분실에 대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나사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겁니다. 뭐 돌리고 빼고 하다가 나사가 분실이 되면 스페어로 있는 이 나사를 쓰시면 되고요. 그렇게 따지면 안에 있는 너트, 이 너트는 스페어가 여분이 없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요건 설명이 됐으니까 빼도록 하겠습니다. 빼고, 그럼 여기 실리콘 밴드가 남는데 이게 뭐냐면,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설명이 좀 역순으로 되는 것 같긴 한데 브라켓을 먼저 달아봐야 되는데 지금, 지금 제가 사용하는 오즈모 포켓을 꺼냈는데요. 요게 이 오즈모 포켓 정품 안에 기본 포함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네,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서 넣어서 보호할 수 있는 케이스인데 여기에 이렇게 실리콘 밴드가 있거든요. 이렇게 실리콘 밴드를 빼면 오즈모 포켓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어떤 방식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후크를 딱 채워서 보관용인데 이 실리콘 밴드가 하나 더 있는 거거든요. 이 이제 코알라 브라켓 안에 실리콘 밴드가 있는 건데 그 이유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코알라 브라켓을 <laughs> 연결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자, 코알라 브라켓, 이렇게 생긴 코알라 브라켓을 이 오즈모 포켓에 연결할 때 여기 보시면 이제 스마트폰 연결부죠. 스마트폰 그 각 스마트폰 뭐 타입 C든 애플이든 어, 젠더를 연결해 가지고 스마트폰 연결하는 이 연결부에 있는 플라스틱 덮개를 빼내고요. 이렇게 오즈모 포켓 스마트폰 이 어댑터 연결부에 이렇게 딱 맞게, 예, 코알라 브라켓, 이렇게 코알라가 이렇게 써 있죠. 네, 방향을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이렇게 K가 아래로 가도록, 어, 아래로 가도록, 이거는 K가 위로 가도록 이렇게 설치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어, 기본적으로 K가 아래로, 아래로 가도록 한번 이렇게 맞춰서 그냥 쭉 힘을 좀 조금 줘서 넣으시면, 네, 어느 정도 이제 딱 맞게 되고 이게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살짝 힘준다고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브라켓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조금 힘을 줘서 이렇게 그 방향 그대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시 뭐 윗방향으로 보시죠. 이렇게 삽입할 때 힘을 딱 줘서, 네, 딱 이렇게 밀착이 딱 됐습니다. 그러면 코알라 브라켓이 이렇게 오즈모 포켓에 장착이 된 건데, 네, 이 사용법은 좀 이따 설명드리고 우선 이 밴드, 그래서 이 정품, 네, 케이스에 코알라 브라켓을 낀 채로는 이렇게 넣게 되면 이게 짧아서 밴드가, 실리콘 밴드가 짧아서 이렇게 체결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죠. 그래서 이 정품 실리콘 밴드와 이제 폭은 같지만 길이가 좀 더 긴, 네, 이 코알라 브라켓을 장착한 채로 사용할 수 있는 밴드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요거 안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좀 홈에 맞춰 가지고 이 밴드를 빼내실 수가 있어요.
이거 빼실 때 너무 힘을 확 줘서 빼면 찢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살, 네, 안에 안쪽에 있는 끝부분이 튀어나오도록 쫙 빼시면 그냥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러면 짧은, 짧은 거는 이렇게 내비두고 이제 방향이 이렇게 되면 되죠. 그러면 이것도 요 있는 홈에다가 이게 실리콘이니까 뭐 그렇게 딱딱하진 않아요. 유연하게 조절이 되니까 넣고 힘을 줘서 쑥 다 넣으면, 네, 쑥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실리콘 밴드를 교체를 하시면 다시 뺄 일은 없어요. 이 짧은 밴드를 빼실 일이 없는 게, 잠시만요. 우선 이 코알라 브라켓이 연결된 채로 넣었을 때, 아까 요거는 짧아서 안 됐죠? 근데 요거는 딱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멍이 두 개예요. 그래서 실, 이 코알라 브라켓이 되어 있을 때는, 설치가 되어 있을 때는 두 번째 구멍에 연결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있는 하나 구멍이 또 있죠. 이 구멍이 뭔고 하면 이렇게 다시 빼셨다고 했을 때 보관을 하면 이렇게 되면 헐렁헐렁 하잖아요. 첫 번째 구멍에 하면 이 코알라 브라켓 자리가 남으니까 그때는 당겨서, 네, 요 두 번째 구멍에 하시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먼저 있던 정품에 있던 이 실리콘 밴드는 요걸로 교체하시고 나서는 다시 요로 돌아갈 필요는 없겠죠. 따로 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알라 브라켓을 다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제 코알라 브라켓에 대해서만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딱 일체형으로 말 그대로 이제 전용 브라켓이죠. 전용 오즈모 포켓 전용 브라켓입니다. 딱 무슨 원래 나오는 그런 부품처럼, 용품처럼 같이 함께 들어있는 용품처럼 이렇게 딱 맞게 되고요. 네, 이 코알라 브라켓의 가장 이제 첫 번째 뭐 기능이라고 할까요? 기능. 이렇게 관절 이렇게 빼서, 또 이게 관절이 두 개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요 뒤로 좀 팔이 뒤로 가는 <laughs> 모양처럼 이렇게 하시고, 요 관절을 요까지 꺾으면, 뒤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우는 거죠. 오즈모 포켓을 오즈모 포켓을 딱 세울 때, 음, 이게 지금 카메라가 위에서 찍고 있으니까 잘 어떤 형태인지 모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요 상태로 세우는 거죠. 제가 요 사진을 한번 넣어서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스탠딩 각도를 다양하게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많이 피면은 세웠을 때 낮게 설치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좁혀주시면 요 정도 높이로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요거를 다시 빼서요. 네, 여기 다시 빼서, 네. K가 위로 가게, K가 위로 가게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네, 앞으로 좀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죠?
홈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꼈어요. 그러면 이 브라켓 요 관절들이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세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간편하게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네, 손으로 이렇게 body를 잡는 것보다 좀 더 이렇게 확장, 확장 로드가 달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이런 요 하여튼 요 요렇게 기, 길다랗게 니은자로 이제 설치가 되는 건데, 요 브라켓을 사용함에 따라서 또 어떤 어, 촬영, 뭐 연출, 구도 뭐 이런 것들이 어, 조금 더 다채로워질 수 있으니까 한번 직접 사용해 보시면서 어떤 구도를 잡을 때 유용한지 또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브라켓의 기본적인 뭐 거치라든가 이런 어, 셀카포드, 세미 셀카포드로 사용하는 네, 그런 것 설명을 드렸는데, 요게 기능이 다가 아닙니다. 네, 지금 이 body의 옆에 보시면 이렇게 사분의 일 구멍이 구십 도 각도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요 지금 브라켓에 설치된 이 사분의 일 구멍이 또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 우선 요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네, 뭐 에이치피 식스, 비 파이브 요런 어, 미니 ball head, 그리고 뭐 magic arm인데, 미니 magic arm인데 하단에 보면 이렇게 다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있죠. 요렇게 되어 있는 제품들을, 이건 뭐 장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떤 장비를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분의 일 구멍에 연결을 하시면 이게 이제 볼 헤드잖아요. 여기다 이제 뭐 조명이나 마이크 연결하시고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되고, 네, 다른 제품도 한번 달아볼게요. 이건 좀 더 길죠. 뭐 더 큰 것도 있긴 한데 오즈모 포켓 자체가 이제 작은 미니미니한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큰 브라켓이나 이런 장비를 연결하면 이상할 수 있, 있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마이크나 뭐 조명이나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는데, 요 제품들 말고 제가 추천할 만한 것은, 자, 이건 빼겠습니다. 뭐 이렇게 연결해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잠깐 보여드린 거고요. 음, 요거를 한번 보세요. 네. 모델명은 에이치 십이 에이씨 에이치 십이 번이고요. 구성품으로는 요 이제 cold shoe bracket, 그리고 고정, 요 지금 삽입을 했는데 고정 나사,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십자 일자 드라이버를 연결할 수 있는 사분의 일 고정 나사예요. 이렇게 cold shoe, 네, hot shoe나 cold shoe 규격의 조명, 뭐 마이크 등의 제품들을 달 수 있도록 이 cold shoe bracket을 코알라 브라켓 요 두 개 중에 하나에 사분의 일 이 나사에 연결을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가, 가장 중요한 거죠. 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한번 측면 사분의 일 구멍에 cold shoe bracket을 연결해 봤습니다. 네, 각도 이제 좀 더 맞춰서 딱 맞게 구십 도 각도 딱 맞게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형태는 이런 형태고요. 네, 이렇게 오즈모 포켓을 이렇게, 이렇게 잡고 뭐 액정을 보면서 뭐 촬영을 한다 했을 때 지금 여기 마이크랑 조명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조명을 한번 달아볼게요. 조명 이것도 미니 라이트인데 오즈모 포켓에 달아보니까 굉장히 커 보이네요. 이렇게 달았습니다. 예. 그러면 조명을 이렇게 켜면 오즈모 포켓도 켜보죠. 여기 지금 이렇게 잡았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이렇게 조명을 함께 이용하면서 뭐 따로 뭐 왼손에 조명 들고 뭐 이렇게 해야 됐다고 하면 지금은 이렇게 브라켓을 통해서 딱 오즈모 포켓에다가 조명을 달 수 있게 된 거죠. 네, 그게 바로 이 코알라 브라켓과 에이치 십이 번 요 cold shoe bracket, 요거를 이제 아 코알라 브라켓에 이 cold shoe bracket이 포함된 건 아니에요. 네, 별도로 이제 설치를 한 겁니다. 뭐 가격은 얼마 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뭐 추가로 해가지고 함께 주문하시면 되죠. 네, 조명 이렇게 달아봤고, 뭐 조명뿐만 아니고요, 마이크도 달면 됩니다. 오즈모 포켓 내장 마이크도 뭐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지향성 마이크 사용하시고 싶을 때 마이크, 뭐 무선 마이크도 마찬가지고요. 오즈모 포켓 내부 마이크 말고 다른 외장 마이크를 사용하고 싶을 때 이렇게 마이크 설치하시면 되고요. 마이크 설치 시에는 추가로 이제 중요한 게 있죠. 요 오디오 어댑터가 필요하죠. 자, 이렇게 마이크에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는데, 네, 케이블, 마이크에 케이블 연결하고 이 삼 점 오 밀리미터 그 단자가 이 오즈모 포켓에 없기 때문에 연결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오즈모 포켓 전용 오디오 어댑터죠. 이 타입 C에서 이렇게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입력으로 입력 단자가 제공되는 거예요. 오디오 어댑터를 끼우고 마이크 케이블을 연결하시면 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요 이렇게 다 세-, 필요한 요 오디오 어댑터, 코알라 브라켓, 요 에이치 십이 cold shoe bracket, 마이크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세트가 구성되어 있으니까 뭐 필요로 하신 분들은 그 세트를 한번 참고하시고요. 요 마이크는 지금 초미니 마이크죠. 에이씨 캠 이십, 네, 에이스 마이크의 제품이고요. 어, 작지만 지향성 특성 확실한 아주 성능 좋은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를 연결했을 때 한번 켜볼게요. 네, 안내 멘트가 나오는데 네, 충, 충전해 주세요. 충전 좀 해오겠습니다. 이 문구가 아니라 다른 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랬는데 잠시, 잠시만 <laughs> 끌게요. 충전해 오겠습니다. 네, 충전을 해왔습니다. 네, 충전을 해왔으니 다시 한번 켜서 어떤 문구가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디오 어댑터와 마이크를 연결했을 때, 네, 배경 때문에 좀 가릴게요. 네, 처음에 기다리면 이렇게 오디오 어댑터 연결됨, 그리고 꺼지고 바로 마이크 연결됨, 이렇게 돼야 정상적으로 연결이 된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 그 문구가 나왔던 자리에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 이제 마이크 모양이 연결이 된 게 마이크가 연결됐다는 거고, 오른쪽 거는 무슨 저기 <laughs> 이게 전화기도 아닌데 뭐 엘티이 수신율이 아니에요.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말할 때마다 조금씩 저렇게 올라가죠. 바로 입력 음량 레벨입니다. 네, 레벨. 레벨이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보이니까 뭐 뒷면이지만 소리가 있으면 저렇게 움직이죠. 네. 그래서 이 문구들이 안 나오는 제품은 뭐 마이크 연결됨이 안 나오는 제품은 뭐 케이블을 잘못 끼우셨다거나 아니면 지원하지 않는 마이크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캠 이십 마이크와 이 오디오 어댑터 이렇게는 다 오즈모 포켓에 호환이 되니까 저희가 테스트를 통해서 세트 구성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외장 마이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이 세트 상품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즈모 포켓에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이 코알라 브라켓, 네, 살펴봤고요. 코알라 브라켓을 이용해서 이런 다른 추가 장비인 뭐 마이크나 조명까지 연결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제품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오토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